보여줄까? 어? 어제 설마 스포 안 본 사람? 설마 어제 스포 안 본 사람 없겠지? 아, 누가 이렇게 스포를 못 보니. 다시 한번 해줘야겠구만. 빵! 지렸죠. 쩔었죠. 어때? 하면 자동으로 이쁘다고 나와. <laughs> 지새끼 개쩐다 너. 씨발 이미지 삭제. 본 사람 있니? <laughs> 다시 보기 얼른 빨리 올랐으면 좋겠네.
다시 보기 없앨게요. 다시 보기 오늘 없어요.
<laughs> 아, 이미지 다른 거 보여주려 했는데 저게 불러줘 오냐 진짜 개씨.